강의 잘 듣고 있습니다.
아드님이 어디가 어떻습니까?
목 뒤쪽과 턱 밑으로 통증이 좀 느껴진다고 그럽니다. 이게 한 달 정도 지났는데요.
예. 예.
습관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면은 이제 앉는 자세가 좀 구부러지고, 예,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이 있고요.
예. 등이 구부러지고.
그래서 이제 이게 턱관절하고 관계가 있는지, 아,
아주 관련이 깊습니다. 스물두 살인데도 어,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을 갖고 있나 보죠.
예. 예전에 이게 박사님과 강의를 듣다 보면 이게 틱장애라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틱장애 종류가 운동틱과 음성틱이 있는데, 뭐 좀 자기는 가만히 있고 싶어도 이상한 어떤 몸, 몸짓, 몸놀림이나 뭐 콧바람 또는 킁킁하다든지 헛기침을 한다든지 얼굴이 찡긋거린다든지 또는 눈을 찡긋거리거나 몸을 움찔거리거나 고개를 흔들거나 이런 증상을 갖고 있는 경우를 대부분 운동틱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또 참으려고 해도 참지 못하고 이상한 또 소리를 내는 경우 음성틱이라고 하는데, 스물두 살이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손톱을 물어뜯는다면은 이게 목뼈를 틀어지게 하면서, 즉 턱관절 장애를 유발해서 어, 목뼈 일, 이 번을 틀어지게 하고 또 등이 굽어지게 않는다고 했죠.
예, 예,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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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앉는 자세가 항상 보면은 처음에는 괜찮은데요.
예,
조금 지나면은 옆으로 이렇게 휘어지면서 앞으로 좀, 예, 앞으로 구부러지는 것보다는 옆으로 많이 휘어지더라고요.
구부러지고요. 아, 그게 척추측만증, 그리고 또 등이 굽어지면서 머리가 앞으로 빠져나오는 것을 척추 후만증이라고 합니다.
예,
이런 경우 턱의 좌우의 중심 위치 또 전후의 중심 위치를 어, 바로 잡아주면 그 자리에서 즉각 바른 자세가 가장 편한 자세로 변합니다.
예. 이게 근데 치료가 얼마나 걸리는 거죠? 이렇게 만약에 이제 치료를 시작한다고 하면.
어, 치료는 보통 그럴 경우도 한 삼 개월에서 어, 빠르면 삼 개월 내외, 더디면 육 개월 내외로 걸릴 수가 있겠고요.
예, 예,
치료 기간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예.
즉, 어, 그런 경우 이 턱의 위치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구강 내 장치를 활용합니다. 이제 맞춤식 구강장치라는 음향균형장치라는 것을 제작해서 착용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빠른 지름길이고, 그 치료 방법과 같이 또 의사가 계속 환자를 진찰해서 장치를 새로 제작, 제작 이렇게 반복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표준형 구강장치라서 말하자면 맞춤복에 비교되는 기성복에 해당되는 이런 표준형 구강장치라는 여러 가지 장치가 나와 있습니다. 해외에서 수입되는 티엠제이 Appliance 또는 티포케이라는 장치도 있고, 또 국내에서 생산되는 티비에이 오비라는 이런 구강내 장치가 있어요. 이 장치를 착용하게 되면은 양쪽 턱관절 디스크 공간에서 아홉 개 뇌신경의 압박을 항시 차단시켜 줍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일 분에 삼십 초씩 이렇게 침을 삼킵니다. 저 삼, 저 삼십 초에 한 번씩. 낮에는 삼십 초에 한 번, 밤에는 일 분에 한 번씩 침을 넘기는, 어, 생리적인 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게 침 삼킬 때마다 어금니가 꽉 물렸다 떨어졌다 하게 되고, 또 침 삼킬 때마다 혓바닥이 입천장에 완전 밀착이 돼서 진공 상태가 돼야만 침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양쪽 턱관절에서 어금니가 물렸다 떨어지는 때마다 부정적인 신호, 시그널이, 어, 발생하게 되고, 그게 양쪽 턱관절 주변에 지나는, 아, 아홉 개 뇌신경, 특히 삼 차 신경에 강력한 자극을 주게 되면서 관련된 백삼십육 개 근육의 긴장 수축을 유발하게 되고, 그게 목뼈, 등뼈, 허리뼈, 골반뼈를 틀어지게 하는 가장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드님 경우에도, 어, 가까운 그 부산 주변에 에프씨에스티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어, 한의원이나 양방을 찾아가신다면은 이런 구강내 장치를 손쉽게 처방받아서, 어, 치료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